2020년 6월 14일 주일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묵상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내려주시옵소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아멘. 영원토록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죄와 허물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이렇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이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심령에는 감사가 충만하고 우리의 입술에는 찬양이 넘쳐납니다. 감사와 찬양으로 가정에서 드리는 오늘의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거룩하게 구별된 예배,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7장, 새 찬송가 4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거룩 다 부르네. 이날에 하늘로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안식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찬송할지어다. 아멘.
신앙 고백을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야고보서 3장 1절 말씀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을 순종케 하려고 그 입에 재갈 먹여 온몸을 억어하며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하나니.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가정에서 식구들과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임하시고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흐트러진 마음이 다시 한번 새롭게 정돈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연약한 성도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능력 있게 이겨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야고보서의 전체 주제는 온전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온전은 완전이라는 말이 아니고 성숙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야고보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하지 못함에 대한 책망과 그리고 권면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야고보서 1장 말씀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시련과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성숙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바른 교리적 지식을 넘어서서 행함으로 실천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이제 3장 말씀에서는 바른 진리의 말씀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특별히 말과 생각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2장 말씀을 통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고 하는 이 말씀 가운데에서 무엇을 행하고 또 어떻게 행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물음에 오늘 3장 말씀에서는 말과 생각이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과 생각이 우리들의 행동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행함이 없는 사람일수록 말이 많습니다. 행함이 없는 사람일수록 생각이 불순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성숙의 정도는 혀를 지배하는 삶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의 전체 주제가 그리스도인의 성숙인데 자신의 혀를 지배하는 사람이야말로 자기의 입을, 자기의 혀를 지배하는 사람이야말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야고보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위대한 사람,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사상을 이야기하고 평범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사건을 이야기하고 속이 좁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흔히 사람들과 나누는 이야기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일상을 살면서 사람들과 나누는 이야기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너무나 자주 우리의 대화 속에서 다른 사람을 험담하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의 혀처럼 통제하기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1장에서부터 계속해서 혀와 관련된 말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야고보서 1장 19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또 우리 그 뒤에 1장 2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멘. 또 우리 그 뒤에 2장 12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하고 행하기도 하라. 아멘. 이렇게 야고보는 그리스도인의 말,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을 중요하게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의 소유자는 혀의 능력을 지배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3장 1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아멘. 과거 이 야고보서가 기록된 1세기에 유대의 교인들의 뜨거운 열망 중에 하나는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유대교인들의 뜨거운 열망, 바로 그것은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교인들은 지도자들을 대단히 존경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은 지도자, 랍비였습니다. 그래서 이 랍비가 되는 것은 유대교인들의 선망이었고 지도자들은 언제나 존경의 대상이었습니다. 랍비라고 하는 말은 어떤 뜻이냐 하면 큰 사람이다, 위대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뜻이 랍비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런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자 유대교인이었을 때 그들의 지도자를 존경했듯이 이제 교회의 지도자들을 존경하게 된 것입니다. 과거 유대교인이었을 때 지도자들을 존경했던 것처럼 이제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수를 믿으면서도 교회 안에 지도자들을 존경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자들을 존경한다고 하는 것은 아주 훌륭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지도자가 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들어온 모든 유대인들이 교회 안에서 모두가 다 지도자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초대교회 안에 많은 갈등과 문제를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신성해야 될 교회 안에서 세력 다툼과 자리 다툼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선생 된다는 것이 좋은 것만이 아니다. 선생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책임이 커지는 것이고, 책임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받을 심판도 크다. 그렇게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높은 것을 탐내는 자리다툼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20장 45절 말씀부터 47절까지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0장 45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상좌와 잔치의 상석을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하라. 저희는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러한 자들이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할 것이다. 우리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선생이 된다는 것은 특권입니다. 그러나 특권인 동시에 거기에는 반드시 책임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특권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동시에 책임도 수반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선생이 많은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선생이 많은 교회가 아니라 종이 많은 교회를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지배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은 교회, 잔소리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훌륭한 교회가 아니라 겸손한 자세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섬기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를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러한 교회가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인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명심하시고 이러한 교회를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함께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야고보서 3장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특별히 지도자들은 말에 실수가 많다, 말에 실수하기가 쉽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도자들은 말을 많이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말에 따르는 실수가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말의 실수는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인 것입니다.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라고 하는 말씀에서 온전하다라고 하는 말은 완전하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이것은 말씀을 드린 대로 성숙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의 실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그 사람은 성숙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2절에서 말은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굴레라고 하는 것은 재갈과 함께 야생말을 다스리는 도구입니다. 어떤 야생말도 재갈을 먹이고 굴레를 씌우면 잘 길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의 말씀은 우리가 말을 순종케 하려고 그 입에 재갈 먹여 온 몸을 어거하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우리의 언어를 잘 다스리면, 그래서 말의 실수가 없으면 성숙한 인격을 소유하게 되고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4절 말씀도 이와 똑같은 말씀입니다. 우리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야고보서 3장 4절입니다. 시작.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하나니. 아멘. 이 4절의 말씀도 혀의 중요함을 가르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다 위에 거대한 배도 작은 키 하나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굴레가 야생마를 다스리고 키는 배를 조정하듯이 혀는 우리의 행동을 다스리며 지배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 세계를 지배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전 세계를 자신의 수중에 넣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자기의 혀를 지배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운명은 슬픈 운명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능력 앞에서 나 자신을 복종시키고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는 훈련이 없이는 아무도 자기 자신의 혀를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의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훈련이 없이는 절대로 자기 자신의 혀를 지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한번 시편 141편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읽겠습니다. 시편 141편 3절과 4절의 말씀을 여러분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또 매일매일 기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편 141편 3절 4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와 함께 악을 행치 말게 하시며 저희 진술을 먹지 말게 하소서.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매일 읽으신 이 시편 기자가 드렸던 기도를 우리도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옵소서. 그래서 불필요한 말이나 무익한 말이나 파괴적인 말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옵소서라고 우리는 매일매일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 18장 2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18장 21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죽고 사는 것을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말하느냐가 죽고 사는 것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믿음이 있어도 행함으로 증명되지 않으면 그 믿음을 야고보 사도는 죽은 믿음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행함으로 증명되어야 하는데 그 행함은 말과 생각을 통해서 드러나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드러나게 하시되 특별히 우리의 언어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언어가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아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듯이 성숙한 언어의 실천이 없는 성도의 믿음은 죽은 믿음인 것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셔서 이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어를 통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47장, 새 찬송가 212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겸손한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인도하심이 오늘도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말과 생각을 통하여 행함으로 드러내기를 마음에 기도하고 이제 한 주간 승리하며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